아, 여기는 여수에는 우두리고요. 숙박업소가 상당히 많습니다. 아, 좋아요. 완전 저건데? 그 알주. 와, 돌고개 왔어. 이야, 이야, 야, 이제 드디어 물었네, 나도. 이야, 쭈꾸미 하나 잡았습니다. 사이즈 좋아요. 자, 한 마리 올라옵니다. 또 왔습니다. 오, 좋아요. 이야, 두 번째. 두 개를 먹고 있었어요. 이야, 두 번째. 뭐야. 아, 나도 어디 샀어. 이야, 엄청 크다. 아, 이거는 좀 방송을 해야 될 것 같아요. 아, 우리 김프로님 사고 치셨어. 이거 뭐야? 우와. 이야, 오늘 완전히 쭈꾸미보다 100배나 나 보이는데? 네, 저는 지금 배를 타는 곳에 도착을 했습니다. 아, 여기는 여수에 있는 우두리고요. 오늘도 아마 그 꾸미호를 타고 쭈꾸미 낚시 한번 가보려고 왔습니다. 여기는 여수에 있는 우두리입니다. 날씨가 좀 싸늘하긴 한데 바람은 그나마 좀 괜찮은 것 같긴 해요. 예, 일단은 여기서 한번 쭉 꾸미호 한번 기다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근데 오늘 쭈꾸미가 나올지 좀 걱정이에요. 예. 지금 최근 조황을 보니까 그 쭈꾸미가 조황이 썩 좋은 것 같진 않더라고요. 지난번에 상당히 많이 잡았는데 오늘은 조금 걱정이 돼요. 오늘은 그 구독자 분이신 그 김프로님하고 우리 정영철 구독자님 이렇게 두 분, 저까지 해가지고 세 명이서 한번 쭈꾸미 한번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라면하고 지금 다 갖고 왔습니다. 또 배에서 라면을 끓여 먹어야 되거든요. 신라면 준비했습니다. 예. 제가 지난번에는 그 오뚜기 라면을 방송해드렸는데 오뚜기에서 연락이 안 왔어요. 그래서 오늘은 농심 신라면으로 준비를 했습니다. 농심 연락 주세요. 예. 이야, 저기 꾸미호가 보이네요. 예, 근데 아직 김프로님이 안 왔는데, 아, 큰일 났네. 아, 우리 김프로님 짐도 옮겨드려야겠네요. 어, 이건 뭐죠? 이거 의료 박스 같은데, 다치면은 쓰라고 갖고 오신 것 같아요. 자, 일단 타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여기는 김프로님, 여긴 정 선장님.
예.
아, 오늘은 영상을 좀 찍어줘야 돼. 이야, 이거,
날씨 완전히 좋네요.
날씨가 좋네요.
깔깔이까지 다 완전 그냥 깔투보까지 다 챙겨주네.
야, 저기 돌산에 있는 숙박업소예요. 예, 요즘에 숙박업소가 상당히 많습니다. 이야, 좋아요.
아우, 좋네.
어휴, 포인트에 도착을 했습니다.
널널한데?
야, 여기가 그 대경도 옆에서 한번 낚시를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직 채비를 준비를 안 했어요. 채비를 준비하고, 예, 낚시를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물살이 좀 어느 정도 있네, 있기는. 딱 좋은데 낚시하기는. 야, 한 일주일 지났다고 이렇게 틀려지네.
저도 그거 보고 놀랐어요.
그러니까 잡았다.
오.
야, 저렇게 하는 거예요. 저렇게 보셨죠?
아.
저렇게 왔네, 왔네.
이런 식으로.
이야, 드디어 첫 개시를 하셨네. 와, 이거 좋은데. 어우, 얼굴 봐봐. 완전 저건데? 그 알쭈. 알쭈. 와. 야, 역시 우리 선장님 첫 개시하고, 오, 또 나왔어.
왔어요.
지금 양쪽에서 <laughs> 저만 빼고 잡고 있습니다, 지금. 응?
왔어요, 왔어요.
잡았네, 잡았어.
왔어요, 왔어요.
잡았어. 이야, 우리 저기 선장님 또 한 마리 올라오고 있습니다. 멀리서 왔어요, 지금. 우와, 크다. 야, 저렇게 큰 걸 잡아야 돼.
아이, 저런 걸 잡아야 되는데.
그러니까, 우와, 저런 걸 잡아야 되는데 나는 작은 것도 안 잡히네, 지금.
방해되니까.
우리가 가야 돼. 왔습니다. 하나 왔습니다.
오.
결국엔 왔어. 이야, 오, 이야, 결국에는 한 마리 왔습니다.
오. 이야, 사이즈 좋은데요?
어우, 사이즈 좋아요.
아,
이야, 좋아요, 좋아. 야, 이제 드디어 물었네, 나도.
아하.
이야, 쭈꾸미
여기 올라가네, 여기.
하나 잡았습니다. 사이즈 좋아요. 알쭈는 아닌 것 같기는 하네. 근데 수컷이네, 수컷.
아하.
간신히 한 마리 잡았어요, 간신히. 야, 양쪽에서 두 마리씩 올렸는데 이제 70마리니까 69마리 남았네요. 그쵸? 아, 난 애기 좀 바꾸니까 좀 무네요.
아, 그러니까.
바꾸니까 좀 물어.
거의 되네.
<laughs> 뭐, 잡았어. 와, 또 한 마리. 우리 정 선장님.
이렇게 잡아야 되는데.
그러니까 이렇게 잡아야 되는데, 이야, 드랙을 짝짝 가져가는구만.
물론,
이야, 크다. 우와, 사이즈. 어휴, 사이즈 아주 좋아요, 꾸미. 이야, 좋아요. 아, 저런 걸 잡았어야 되는데 사이즈가. 와, 저한테는 저런 게 안 나와요 지금. 한 마리 올라옵니다. 또 왔습니다. 오, 좋아요. 이야, 두 번째.
너무 잘 잡으신 거 아닙니까?
어? <laughs> 뭘 잘 잡아 지금 힘들어 죽겠구만. 어우, 두 번째. 얘 뭐 먹고 있었네? 조개를 먹고 있었어요. 우와, 두 번째. 뭐야? 아, 난또 오줌 쌌어. 또 쌌어. <laughs> 미치겠다, 얘 씨. 뭐야 지금. 야, 그래도 두 번째 쭈꾸미를 잡았습니다. 사이즈 괜찮아요. 문어만 해요. 어휴. 아, 이제 두 마리 잡으니까 좀 안심이 되네. 아, <laughs> 꽝 치는 줄 알고. <laughs> 응?
방생해야 돼.
아, 오늘은 아직까지는 지난번처럼 많이 나오지가 않아요. 지금 듬성듬성 나오고 있습니다. 하나 왔습니다. 하나 왔어요.
우와, 잘 잡으신데?
작아, 작아. 근데
작아가 중요한 게 아니고 잡았다는 게 중요한 거죠?
응. 야, 작아요. 없진 않네요, 그래도. 아이고.
역시 어부꾼이시네요.
응? 응. <laughs> 여기 이동해보자. 여기 안 무는 것 같아요, 여기. 저기 찬스 옆으로 한번 가봅시다. 차라리. 하나 올라옵니다. 하나 올라와요. 이번에도 알쭈 같아요, 보니까. 뭐야. 아, 키조개네, 키조개. 키조개. 잡았네. 와. 이야, 드디어 한 마리 올라옵니다. 우리 선장님. 이야, 역시. 쭉쭉 채네, 쭉쭉 채. 쭈꾸미가 없지 않아요, 지금. 와, 한참 올라오네. 맞네, 맞아. 이야, 크다. 우와. 문꾸미. 와, 씨, 요거라도 촬영해야겠다. 아, 우리 선장님, 문꾸미. 이야, 문꾸미 하나 잡았어요. 이야, 고추장. 고추장 쓰고 있어요, 지금?
조금 쓰고 있어.
아, 그래요? <laughs> 똑같은 고추장인데 왜 그런 거야, 지금? 고추장에 보네요. 먹고 할까요? 먹고 그냥? 안 잡히니까? 아, 지난번에 그 진라면 먹었잖아요.
네.
아, 진라면인데 저기 오뚜기 연락 주라 그랬는데 연락 안 하시더라고.
내가 오늘은 저기 농심 거 사왔어요. 농심 거.
아, 농심에 연락 주라고요?
아, 농심 연락 주셔야 돼.
이거 한 번만 좀 잡아주세요.
잡고 있을게.
라면을 먹었는데 이제 쭈꾸미가 막 미친 듯이 올라오면 이제 뭐 거의 부적이죠, 부적.
응.
아, 쭈꾸미가 안 나올 때는 농심 신라면.
<laughs> 신라면, 아, 그래, 신라면.
<laughs> 예.
포장을 보여드려. 아, 신라면. 너무 맛있어 보여, 이거 신라면. 야, 먹방 지금 한 세 번째 먹방 하는 것 같은데. 아니, 인생 드세요. 넣어주세요, 이제.
잠시 후에 뵙겠습니다.
아이고.
<laughs>
<laughs> 응? 야, 라면. 신라면이죠, 이거 신라면.
신라면이죠, 농심.
아, 농심 거잖아요.
농부의 마음.
<laughs> 예, 일단, 그럼 저기, 쭈꾸미 좀 한번 김프로님이 잠깐 넣어줘 보세요. 예. 따뜻하게. 아우, 따뜻해지네.
기절을 시키는 거죠.
어우, 쟤는 진짜 오리지널이네. 이야, 쭈꾸미. 살아있는 쭈꾸미. 아우, 딱 좋네. 요 사이즈 제일 맛있는 사이즈다.
아우, 목물 쌌어요, 기름.
아, 좋네, 좋아. 자. 이야, 쭈꾸미.
완성되었습니다.
이야, 맛있어 보여요. 요즘 통 방송을 올릴 수가 없어요, 보면은. 낚시를 안 가니까. 이야, 완성됐네. 농심 거잖아요, 이거.
아, 그지.
<laughs> 이 농심은 연락,
농부의 마음. 신라면이라고 하죠, 신라면.
그러니까, 농심은 연락이 올려나 모르겠네.
신나게 드셔보시죠. 예.
일단, 드셔보시죠.
예, 잡숴보시죠.
예, 드셔보세요.
예, 예, 예.
이야, 신라면 아주 좋아요, 지금. 약간 꼬들꼬들하게 익었어야지 더 맛있던데. <coughs>
짭조름하네요. 쫄깃쫄깃하네요. 납자가, 쭈꾸미가
아, 벌써 먹었어요?
간이 쫙 돼갖고 쭈꾸미 반, 라면 반.
아유, 진짜 알만 남았네, 알만. 시들?
괜찮아요.
시들? 여기 주세요. 아니, 그래도 한번 맛은 봐야 될 거 아니에요.
좀 알주세요.
알. 내 먹어도 되네, 이거를. <laughs>
<laughs>
하나 먹어보고. 아유, 이제 다 먹었어요. 아우, 깨끗하게 비었습니다.
예.
아우, 아주 좋아요.
아, 진짜.
아, 먼저 끝나고 이제.
만조네, 만조. 12시 반이 만조니까 물 빠지는 물때네. 지금 딱 좋네요, 지금. 지금부터 시작해, 지금부터.
아, 지금 또 옵니까?
왜냐면 12시 반부터가 만조였으니까 찍고 내려가고 있잖아요, 지금. 원래 날물에 나와요, 날물에.
느낌을 모르겠어. 잡혔는지 안 잡혔는지. 잡힌 것 같기도 하고 안 잡힌 것 같기도 하고 모르겠네.
오, 왔어, 왔어.
왔나? 온 것 같기도 하고 온 것 같기도 해.
오, 왔어, 왔어.
보니까 왔네?
오, 역시 예장.
어. <laughs> 왔어. 애자의 무네.
예.
이야, 이야, 애자 빨리 써요.
예.
야, 근데 느낌을 잘 모르겠다. 무거워가지고. 야, 간신히 간신히 쭈꾸미 한 마리 잡았습니다. 야, 그래도 없진 않네요. 빨리 애자 써요. 무거워가지고 그렇게 썩 좋진 않은데 입질을 모르겠어요. 근데 애자 쓰니까.
오, 씨발, 통발이다. 오, 앉아, 앉아.
올라와요? 올라오기는?
오, 아니, 물고기다요. <laughs> 아, 물고기를 잡았다요. <laughs> 예.
진짜로?
오, 가만있어. 오, 오, 오.
진짜요? 진짜 물고기?
아, 진짜 물고기.
응.
오, 좋아.
쭉쭉 가져가요?
아, 지금 툭툭 치잖아. <laughs> 들어와.
아, 뭘 잡은 거야 도대체?
아니, 물고기, 물고기.
응?
아구, 아기.
오, 아, 뭐야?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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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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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야, 물메기, 물메기! 물메기!
오, 빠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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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져.
어. 이야. 어.
오, 조심, 조심. 오, 살짝 걸렸어, 살짝 걸렸어.
엄청 크다.
자, 자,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오. 자, 자, 그대로, 그대로, 그대로.
어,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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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그렇지. <laughs> 찍으세요.
<laughs> 나 너무 웃겨, 지금.
이렇게 찍어야지. 야!
아, 이거는 좀 방송을 해야 될 것 같아요. 아, 우리 김프로님 사고 치셨어. 이거 뭐야? 물메기 아니야, 물메기?
아, 미치겠다.
입도 아니고 허리.
오, 깜짝이야. 뭐야?
물메기 맞죠, 이거?
오, 뭔지 몰라요.
물메기 같아.
아, 좋은데?
응, 우리 먹었던 거.
아, 찍었어요, 또?
응, 이야.
이야.
우와.
얼굴을 봐야 돼요, 얼굴을.
어.
오.
뭐야, 이거 도대체.
대물.
이야. 이야, 신기하네. 희한한 놈이 잡혔어.
와, 살이 엄청 두툼하네요.
우와. 이야, 오늘 완전히 쭈꾸미보다 100배는 나 보이는데? 응? 근데 물메기 맞죠, 이거?
모르겠어요.
서식지가 수심 50m에서 80m의 바다고, 최대 크기가 28cm인데 내가 보기에는 <laughs> 28cm 더 보이는데?
넘었어요.
그러니까. 이야.
상이야, 상.
이야, 물메기 맞고, 물메기고, 무 대파 넣고 끓이면 기가 막힌데.
예.
그리고 지금이 제철이래.
아, 진짜요?
어.
<laughs>
<laughs>
아, 이상하잖아요. 지금 물메기를 잡아먹는 거야.
이야, 일단 걸렸다 하면은 무조건 올려버리는구만. 뭐 물메기든 뭐든 뭐 일단 <laughs> 뭐 갑오징어가 됐든 빠져나갈 수가 없네. <laughs> 어?
뭐 어떻게 뭐 사람 해가지고 뭐 나한테 걸리면
그러니까 이야, 물메기 엄청나요 지금. 아, 보이지가 않네. 물메기가 부끄러움 많이 타네. 응?
얼굴이 잘 안 보이죠?
안 보여져? 우와, 너무 크다. 물메기인 거는 둘째치고 크기가 너무 크네.
그니까요.
나도 물메기는 몇 번 봤는데 저렇게 큰 애는 처음 보네. 잡았어요? 어씨, 나오긴 나오네. 나오긴 나와. 이야, 우리 구독자 정영철 구독자님 올라오고 있습니다 지금. 아우, 아, 엄청 큰 놈인 줄 알았는데 좀 작네. <laughs> 아, 그래도 일단 나오긴 나오네요. 그러니까.
한번 더 올라옵니다.
또 와? 오, 나도 그쪽으로 해야 되는 거 아니 지금? 진짜로? 물메기 아니고요? 아, <laughs> 그러네. 어? 그 밑에 넣어버렸잖아 지금.
잘 안 찍어주십니까?
찍어달라고? 잠깐만. 이야, 나 물메기인 줄 알았어요 지금. 물메기 말고 <laughs> 너무 작은데 근데? <laughs> 응? 하나 올라오긴 하는데 작아. 작아. 쭈가 아닌 것 같기도 하다.
올라옵니다.
쭈는 아닌 것 같네. 에이씨, 맞나 되는지 모르겠다.
쭉.
쭈 하나 올라옵니다.
올라옵니다. 쭉.
아, 쭈가 맞긴 하네. 이야, 너무 작다. 야, 그렇게 아주 작지는 않네요 그래도.
그래도 쭈꾸미가
이야, 쭈꾸미 한 마리 올라왔습니다. 아, 이제 통에 넣을게요. 아, 통에 그동안 많이 잡아놨는데 통에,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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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통에 쭈꾸미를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우, 그래도 꽤 돼요 사이즈가. 이야, 쭈꾸미 한 마리 또 잡았습니다. 그래도 뭐 나름 선방했어요. 이야, 쭈꾸미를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아, 물을 좀 줘야 될 것 같아요. 됐네. 아우, 쭉쭉 나왔으면 좋았을 텐데 쭉쭉 안 나오네. 그러니까 아쉬워. 아, 오늘은 영 이게 안 잡히네.
여기를 마지막 포인트로 하고. <laughs> 제발 마지막 포인트에서 많이 나왔으면 좋겠네. 수심 깊네. 하나 올라옵니다.
오,
하나 올라옵니다. 맞아,
오, 빠졌어.
<laughs> 아, 진짜 뭐야.
올라옵니다, 올라옵니다. 아, 빠졌어.
아, 진짜 빠져버리네. 아유, 철수할까요? 안 잡히는데.
안 나와요.
안 나와요. 갑시다, 그냥. 아, 가야 될 것 같습니다. 네, 오늘은 여수에 있는, 여기가 어디지? 대경도 같아요. 대경도에서 쭈꾸미 낚시를 진행해 봤습니다. 아, 오늘은 우리 김프로님이 사고 쳤어요. 네, 물메기. 아, 거대한 물메기를 하나 잡았어요. 일단 오늘 여기까지 마감하고 제가 한번 다음에 다시 한번 물메기 한번 잡으러 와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다음번에 뵙겠습니다.